자기 거 봐야지. 어, 자기 구독자 열 명 됐어.
왜 이렇게 구독을 많이 하죠, 사람들이? 볼 거 뭐 있다고?
좋아요 자기가 눌렀어?
응.
어, 자기 화질 구려. 내가 이길 것 같아. 너무 화면이 흔들려.
아, 내 것 좀 그렇게 디스하지 마. 원래 특종이란 그런 거야. 막 찍어서 올리는 거야, 빠르게.
그런 거야?
어, 컨텐츠가 중요한 거지 영상미가 중요한 게 아니라고.
영상미가 너무 구리니까.
그나저나 이거 되게 이렇게 화면으로 찍으니까 되게 이쁘다. 되게 이쁘다 이거.